여러분들 다들 운전해 보셨죠? 초보 때는 브레이크를 밟아야 할지 엑셀러레이터를 밟아야 할지 초집중 상태로 운전합니다. 그렇지만 조금만 숙달돼도 마치 발이 스스로 알아서 페달을 선택하는 것처럼 교통 상황에 따라 척척 페달을 옮겨가며 밟습니다. 이거와 비슷한데 시각적으로 지면 상태가 확인되면 발은 자동적으로 그 높낮이에 따라 발을 내딛게 됩니다. 그런데 신발의 착용은 이런 과정에서 꽤 큰 걸림돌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발을 바꿔가면서 움직일 때 소뇌가 중심을 잡기 위해 어떤 근육을 어떤 각도로 사용할지 계속 명령을 내리는데, 이때 신발을 신었다면 발가락의 움직임에 제약을 줄 뿐만 아니라 바닥이 높낮이 계산이 정확하다 하더라도 땅을 디딜 때의 결과치가 뇌에 만족을 주지 못하니까 계속해서 뇌는 다른 신체를 움직여서 중심을 잡으려는 대안을 제시하게 되는 것이죠. 결국 신발은 신발 내부와 신발 바닥이 뇌가 명령할 때 기대하는 결과치를 수행할 수 있도록 설계하는 것이 필수적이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누워있는 것을 제외한 모든 행동을 하는 데는 버티는 힘이 필요한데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허리의 힘입니다. 아기가 태어나면 돌이 되기 전에 백일 사진을 찍지 않습니까? 엎드린 상태에서 허리심을 이용해 상체를 들고 활짝 웃는 사진이 아주 사랑스럽죠. 누워만 있던 아기가 그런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것은 허리 힘이 생겼다는 증거로 두 발로 걸을 수 있는 준비를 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반대로 노인이 되어 근육이 줄어들고 허리심이 약해지면 스스로 걷기 힘들어하는 경우를 많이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허리 힘이 강화시키는 것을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이렇게 중요한 허리심은 변형이 없는 정상적인 맨발 상태에서 가장 잘 유지된다는 것을 다양한 발을 가진 고객층을 통해서 알 수 있었습니다. 평소 신은 신발에 의해 발이 변형되고 이로 인해 몸 전체의 균형이 깨진 분들은 허리심도 마찬가지로 감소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앞서 말한 바와 같이 발이 편한 신발, 혈액순환을 돕는 신발 등 여러 가지 기능을 어필하는 신발들이 있지만 허리의 힘을 강화하고 몸의 중심을 흔들림 없이 잡아주는 신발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전 세계 인구가 모두 다른 얼굴과 체형, 신체 조건을 가진 것처럼 발의 모양이 천차만별입니다. 발가락에 원래 힘이 약한 사람은 맨발로 살았더라면 점점 보강되겠지만 신발을 신는 탓에 더욱 악화되는 동시에 신발 자체가 틀어지는 것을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눈에 확 들어오는 혁신적인 디자인이 신발이 건강에 도움을 주는 것이 아닙니다.
얼마 전 끝난 파리 패션쇼에서 워킹을 하던 모델들이 무대에서 족족 넘어지는 기이한 일들이 벌어진 일이 있습니다. 그동안 런웨이에서 모델이 넘어진 일이 꽤 있었지만 이번처럼 무대 위로 넘어진 일은 처음인데 과도하게 디자인에 치중한 신발이 그 원인이었다는 뉴스를 외신을 통해서 봤습니다. 신발을 연구하는 사람으로서 이런 뉴스를 접할 때마다 명품이라고 자부하는 패션계 인사들이 어떻게 우리의 인체의 건강보다 보기에 좋은 것만을 추구해야 되는지 참 아이러니합니다. 평생을 신발에 투자해서 몸을 망가뜨리는 결과를 만들었다면 이제는 자신의 건강을 위하여 바른 신발을 선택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바른 신발은 당연히 움직이는 신체의 중심을 잡을 수 있도록 설계되어야 합니다. 발바닥과 맞닿는 신발 내부는 몸의 균형을 잘 잡아주도록 설계되어야 하고 발가락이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도록 충분한 공간이 확보되어야 하며 다섯 개의 발가락이 공중에 떠있지 않고 바닥에 안정적으로 닿도록 설계되어야 합니다. 이런 설계 기준으로 제이지비 신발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허리 힘을 강화시키고 몸의 중심을 흔들림 없이 잡아주는 제이지비 신발은 잃어버린 건강을 찾기 위한 최선의 선택.